마가복음 1장 19절. And going on a little farther, he saw James, the son of Zebedee, and John, his brother, who were also in the boat mending the nets. 19절을 보면은 and going on a little, a little는 약간 더, a little farther, 약간 더 멀리 갔다, 가셨다. Farther 할 때는 길게 발음을 해야 돼요. Farther, F-A-R-T-H-E-R, 더 멀리. Far의 비교급이죠. Far는 멀다. F-A-R, far. Farther, 그러면 좀 더 멀다 그 말이죠. 이걸 father 하고 이렇게 길게 발음을 않고 father 그러면은 아버지란 말이 돼버리죠. F-A-T-H-E-R, father. A little farther, 좀 더 멀리 가셔가지고 예수님이 제임스를 봤죠. 제임스. 제임스는 이제 우리말로는 야고보라고 그러죠. 제임스는 누구냐 하면은 the son of Zebedee, 세베대의 아들 제임스를 봤습니다. 또 and John, 요한도 봤습니다. 요한하고 제임스하고 관계는 John, his brother. 그랬으니까 제임스, 야고보의 형제죠. 요한이. 그리고 관계대명사가 또 그 다음에 나오죠. Who were also in the boat mending the nets. 그 배에 같이 역시 있었는데 뭐 하고 있었냐면은 mending은 수선하다. Mending the nets. 그물들을 수선하고 있었습니다. 20절을 보면은 and immediately he called them. 즉시 그 사람들을 불렀습니다. 그 사람들은 John하고 James죠. And they left their father Zebedee in the boat. 그러니까 아버지 Zebedee는 그 배에다가 놔두고 요한하고 그러니까 John이죠. 또 야고보, 제임스는 곧장 그 아버지를 놔두고, 그 아버지를 그냥 놔둔 게 아니라 놔둘 때 with the hired servants. Servants는 이 시중을 들어주는 사람들, 삯꾼들이죠. 삯꾼들을 하고 아버지하고 같이 있게 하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하던 일을 삯꾼들한테 맡겼다는 뜻이죠. And went away to follow him. 그리고는 예수님을 따르더라. Went away는 떠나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떠났다. 그 말이니까는 합해서 얘기하면은 예수를 따라가더라. 다시 읽으면은 and immediately he called them, and they left their father Zebedee in the boat with the hired servants and went away to follow him.
곧 부르시니 그 아비 세베대를 삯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느니라. 마가복음 1장 24절. 그때 이제 예수님은 이제 회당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 만나게 되죠. 근데 24절을 보면은 그 귀신 들린 사람이 What do you have to do with you? What do we have to do with you? 그랬죠. What do we have to do with you? 내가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What do I have to do with you? 그러면은 내가 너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그 말이죠. What does that have to do with what I'm talking about? 그러면 내가 얘기하는 거하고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 그런 말이죠. 이건 지금 이제 unclean spirit, 그러니까 귀신이죠. Unclean은 깨끗이 않는 영이니까 귀신입니다. 귀신이 말하는 거죠. 성경에는 귀신이 말하는 것도 이렇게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적혀 있습니다. What do we have to do with you, Jesus of Nazareth? 나사렛의 예수여, 우리가 당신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Have you come us to destroy us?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왔습니까? Destroy는 멸망시키다, 다 부숴버리다 그런 뜻이죠. Have you come to destroy us? 우리를 다 멸망시키려고 왔었어요? I know who you are. 나는 당신이 누군지 알아요. 누구냐 하면은 The Holy One of God. Holy One. 그러면은 거룩한 어떤 분 그런 뜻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것을 내가 알아요. 그런데 우리를 그래 멸망시켜 오셨어. 그러는 거죠. 마가복음 1장 25절에 보면은 자기 예수님의 실체를 이 귀신이 얘기하는 걸 보시고 Jesus rebuked him. Rebuked는 rebuke의 과거죠. 꾸짖다. 예수님은 그 귀신을 꾸짖었습니다. 뭐라고 꾸짖으셨냐면은 be quiet. 조용히 해. 잠잠해. 잠자코 있어. 아무 소리 마. 그런 거죠. 애들이 막 떠들고 그러면 be quiet 그러죠. 그리고 나서 be quiet 하는 말씀을 하시고 또 하나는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은 and come out of him. 거기 그 사람으로부터 나와 그랬죠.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으니까 귀신이 귀신 들린 사람으로부터 나와라 하는 명령을 하십니다. 26절을 보면은 and throwing him into convulsions. Him은 귀신 들린 사람이죠. 귀신 들린 사람을 경련을 일으키게 하면서 Convulsions는 경련이죠. The unclean spirit cried out. Cried는 큰 소리로 울부짖다 그 말이죠. 큰 소리로 귀신이 울부짖으면서 came out with a loud voice. He cried out with a loud voice and came out of him. 그 귀신 들린 사람으로부터 나왔습니다. 다시 읽으면은 And throwing him into convulsions, the unclean spirit cried out with a loud voice and came out of them. 여기서는 him이죠. 한 사람이니까 came out of him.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으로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더라. 마가복음 1장 35절. In the early morning, while it was still dark, he arose and went out and departed to a lonely place and was praying there. 이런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고 또 이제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웠었는데 그런 것도 고치고 귀신들도 쫓아내고 하신 다음에 주무시고 이제 아침 일찍 일찍 일어나셨죠. 이때 예수님께서는 새벽 기도를 나가십니다. 어디로 가시냐 하면은 He rose는 깨어나셨죠. 깨어나셔가지고 came out 어디로 가셨냐면 and departed to a lonely place, 한적한 곳으로 가셨습니다. And was praying there. 거기에서 기도를 하고 계셨습니다. 과거 진행형입니다. 과거에 기도하는 행위를 진행하고 계셨습니다. 36절은 And Simon and his companions. Companions는 친구 아니면은 동반자. She is my companion. 그러면 그녀는 나의 동반자예요. 그런 뜻이죠. 시몬은 여기서는 베드로입니다. 베드로와 또 그와 같이 있던 사람들이 hunted for him. Hunt는 사냥하다. Hunt for는 누구누구를 찾아 나서다. 예수님이죠. 여기는 him은 예수님을 찾아 나섰습니다. 과거에 기도하는 행위를 진행하고 계셨습니다. 36절은 And Simon and his companions. Companions는 친구 아니면은 동반자. She is my companion. 그러면 그녀는 나의 동반자예요. 그런 뜻이죠.
시몬, 시몬은 여기서는 베드로입니다. 베드로와 또 그와 같이 있던 사람들이 hunted for him. Hunt는 사냥하다. Hunt for는 누구누구를 찾아 나서다. 예수님이죠. 여기는 him은 예수님을 찾아 나섰습니다. 37절에 And they found him. 그래서 예수님이 한적한 곳에서 새벽 기도를 하고 계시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And said to them, Everyone is looking for you. 사람들은 다, everyone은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looking for, 찾다. 예수님을 찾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새벽 기도를 하셔야 되는 거, 이런 걸 이해를 못할 때죠. 그런데 다들 예수님을 찾고 있는데 여기서 뭐 하십니까? 그런 뜻이 되겠죠? 38절 보면은 He said to them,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Let us go somewhere else. Somewhere else. 그러면은 다른 곳, else는 다른 것이라는 다른 뭐 그런 else라는 한 단어입니다. Somewhere else. 다른 곳으로 가자. Let's go. 그러면 갑시다. 그 말이죠. Let's eat. 그러면 먹읍시다. Let's go. 그럼 갑시다. 다른 쪽으로 갑시다. 다른 쪽으로 가자. 그렇게 하셨죠? To the towns nearby. Nearby는 가까이 있는, 가까이 있는 다른 타운. 타운은 도시죠. Towns는 복수죠. 다른 도시들로 가자. 뭐 하기 위해서요? In order, O-R-D-E-R. 그러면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hat I may preach there also. 거기에서도 설교를 할 수 있도록. Also는 역시, 그렇죠? For that is what I came out for. Came out for는 오다, 나오다 그 말이죠. 그게 내가 여기에 온 이유니까. 그러니까 다른 도시도 가자. 그러니까는 복음을 딴 데도 전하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읽어보면은 Let us go somewhere else to the towns nearby in order that I may preach there also. For that is what I came out for. 그래서 이제 가까운 다른 마을로 들어가자. 거기서도 전도를 하자. 왜냐하면은 내가 다른 마을, 이런 여러 군데에서 전도를 하기 위해서 왔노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